제가 SQLP 시험을 합격하기 전까지의 시간 동안 깨달은 확실한 한 가지는 결과만이 최우선 가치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어지는 수많은 지식들, 그리고 그로 인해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업무적인 성과들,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자라나는 나의 자신감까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시험에 대한 결과보다 더 중요한 가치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때때로 내가 이룬 결과만으로 나를 평가하고는 합니다. 제가 SQLP 시험에 합격하기 전까지는 회사에서 저의 실력에 대해 못 믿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나는 꽤 오랫동안 SQL 튜닝에 대해 공부를 해왔고 이제 어떤 SQL이 성능상 좋고 나쁜지를 판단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게 되었다라고 어필을 해도 사실 그걸 한순간에 증명하기란 참으로 어려운 것이었죠. SQLD 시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데이터를 잘 추출하고 분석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해도 그걸 말로만 어필하는 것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때로는 열 마디 말보다 그냥 자격증 한번 내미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때가 있죠. 이왕 자격증 따려고 마음먹은 거 합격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SQLD 자격증 합격하는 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적어도 그때의 저보다는 더 나은 출발선에 서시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 저는 이렇게 조언해주는 사람, 그리고 나를 계속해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정말이지 없었기 때문이죠. 나는 SQL에 대해 정말 사용은커녕 들어본 적도 없는데 SQLD 자격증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 이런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자격증을 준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책 보고 독학하기. 두 번째, 무료 강의 찾아서 듣기. 세 번째, 유료 강의 결제해서 듣기. 만약에 내가 뭔가 SQL에 대해 기초적인 걸 이미 알고 있다거나 최소한의 공학적인 자질이 있는 분들이라면 사실 책으로 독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반드시 이론적인 지식을 먼저 학습해야 된다는 겁니다. SQLD 자격증 시험은 문제은행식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늘상 바뀌어서 나와요. 유형이 달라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특히 실무자가 아니신 분들이 바로 문제풀이로 맨땅에 헤딩을 한다? 저는 굉장히 위험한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내가 노하우가 없고 딱히 떠오르는 전략도 없다면 합격을 위한 최선의 선택은 가르쳐주는 사람을 잘 만나는 거예요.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강의들을 찾아보고 잘 조합해서 들으셔도 되지만 본업이 있다거나 아니면 다른 일들이 바빠서 자격증 준비에 시간을 쏟을 여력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SQLD 유료 강의를 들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SQLP 준비하면서 유료 강의를 내돈내산해서 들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거의 50만 원 가까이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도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도움이 됐었어요.
지난 7월에 유데미에서 오픈한 제 강의에 대한 리뷰들인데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었고 실제로 SQLD 시험에 합격을 했다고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특히 제 수강생분들 중에는 노베이스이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강의 수강하시는 동안 질문을 정말 많이 올려주셨었는데요. 제 강의 컨셉 중에 하나가 오프라인 강의 못지않게 즉답을 해주자, 로켓 답글을 달아주자 라는 거여서 최대한 ASAP으로 답변을 드렸었고요. 그 덕분인지 질문을 많이 해주신 분들은 거의 100% 수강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합격이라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고요. 특히 이번에는 유데미에서 기획전을 열어주신 덕분에 SQLD 시험 일주일 전에 막판 쪽집게 라이브 강의와 Q&A 시간도 1시간 30분 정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요. 강의 신청하신 분들이랑 직접 만나뵐 수 있는 기회도 생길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강의 구성에 대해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강의가 굉장히 타이트하면서도 상세하게 진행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편집을 모두 제가 직접 했어요. 인강들 보면 강사들 말이 늘어진다거나 타이핑을 하다가 오타가 난다거나 하면 뭔가 진행이 루즈해지는 경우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그대로 컨텐츠 편집자에게 모두 맡겨버리면 그냥 오픈돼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직접 모두 편집으로 드러내서 강의 시간을 굉장히 컴팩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결코 설명이 타이트하진 않아요. 사전 지식이 있는 분들이 본다면 지나치게 자세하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을 만큼 설명을 드리니까요. 특히 노베이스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ENFJ거든요. 우리 P들을 위해서 2주 혹은 4주 스터디 플랜을 대신해서 짜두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와 막판 최종 문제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볼 수가 있어요. 덧붙여서 시험 당일 들고 갈 이론 최종 정리 노트도 제공이 되고요. 직접 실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이론 강의와 실습 강의에서 사용된 스크립트들까지 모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준비하면서 특히 신경 썼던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주자는 거였어요. 사실 자격증 준비를 하던 시절에 저는 많이 외로웠었거든요. 딱히 물어볼 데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어서 혼자 불안한 마음 부여잡고 공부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너무 막막하고 불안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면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외롭지 않게 자격증 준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